잠시만요. 이야. 아. 네.
Get ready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지금 와인 무료 시음회 하고 있거든요. 이름이 요아조 도쿠라고 들어보셨나요? 예, 굉장히 비싼 거라서 이거 아무나 안 드린 건데 이거 한 잔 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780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 한 잔 드릴게요. 아, 짜, 짜, 아, 야, 아, 야, 비싼 거 와인. 잠시만요. 이야, 아, 짬, 아, 네, 아이씨, 짜, 짜, 아, 아, 네, 이 요아조 독구라고 이거 한 잔 드릴게요. 괜찮으세요? 혹시 알코올이 좀 약하다 싶으시면 요 참이슬 요것도 요 살짝 태워가지고 드시면 맛있거든요. 와인은 치즈랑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 유통기한이 지금 유통기한 3달 지난 거를 준비했는데 같이 드시면 될 것 같고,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코로 음미하면서 드셔야 된단 말이에요. 다 같이 콧구멍을 이렇게 좀 벌려주시면 제가 부어드릴게요. 죄송한데 좀 전에 그 혹시 몰래카메라였거든요. 예. 그 요아조 독구를 거꾸로 하면 뭘까요? 구독 좋아요. 유튜브 몰카 채널 하고 있으니까 제 채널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기 보면 몰래카메라거든요. 카메라로 몰래 찍고 있었거든요. 그냥 가기 그래서 진짜 이건 진짜 유기농, 진짜 유기농 포도 이거 제가, 아, 아니 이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네. 아, 선물 이거 딴 거 아니에요. 이건 진짜 유기농 포도 주스. 예, 진짜 이거 제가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이거 드리면서 이건 또 선물이고, 네, 더우시니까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시라고 이게 굉장히 또 비싼 거거든요. 네, 요거로 드릴 테니까 이 영상 좀 써도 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영상 좀 재밌게 나와서 좀 써도 될까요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 영상 좀 재밌게 써도 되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혹시 영상이 재밌게 나왔는데 좀 써도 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노세요. 화이팅! 네, 네.